그 기구에 조명을 단 게 라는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이에요. 그럼 그것 때문에 빛을 넣는 조명을 눈 안에 넣어야 되냐 이 생각을 하시잖아요. 눈온뒤티비 이원장입니다.
안 원장입니다. 안과 수술의 대부분의 마취는 그냥 점안 마취로 끝납니다. 안약을 넣으면은 통증이나 이런 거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점안 마취로 끝나고요. 신경을 건드리거나 이런 수술들은 어, 눈 밑으로 해가지고 눈 뒤쪽에다가 이제 약물을 넣게 되는데 눈이 아예 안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취도 있어요.
눈 밑에.
수면 마취는 안 돼요?
막 움직여요. 수면 마취 할 때. 눈 수술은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수면 마취는 안 합니다.
그, 그게 더 위험, 더 위험해져.
움직이면은 위험하니까. 일단은 왜 움직이냐면은 이제 위에서 강한 빛을 쏘거든요. 저희가 이제 봐야 되니까. 근데 빛을 쏘면은 사람들은 이제 본능적으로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눈을 감게 돼 있어요. 눈꺼풀을 감으면은 눈은 자동적으로 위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.
눈을 가만히 있으세요라고 하면 안 되고 눈 감지 마세요 이런 말은 많이 해요.
음. 그렇게 하면은 환자분이 눈을 이렇게.
음. 소개해드릴 거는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이라고 작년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정식 승인도 받은 수술입니다. 이게 이제 기존 수술법이에요. 근데 두 개를 딱 보면은 이게 메인 같지 않아요, 왠지? 어떤 게 더 좋아 보이세요? 둘 중에?
고장난 것 같고 오른쪽.
그죠? 이게 약간 뭐 고장난 것 같고 침침한 것 같고. 그럼 이렇게 은은하게 나오는데 좀 덜 보여서 수술에 위험한 건 아니냐. 효과와 안정성까지 입증이 됐어요. 망막이나 각막에도 훨씬 더 보호 효과가 있다. 자신할 수 있는 건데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로는 저희가 다섯 손가락 안에 세 손가락?
그건 모르겠네요.
다섯 손가락.
다섯 손가락.
오해하실 만한 게, 그럼 그것 때문에 빛을 넣는 조명을 눈 안에 넣어야 되냐 이 생각을 하시잖아요. 저 조명이 원래 없는 차퍼는 무조건 씁니다. 백내장에서. 그 기구에 조명을 단 게 저 아이챠퍼라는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이에요. 원래 넣는 기구에 조명을 달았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 지금 조명도 엄청 센데 이거 눈으로 보고 있는 거랑 은은한 스탠드 켜놓은 거랑은 다르잖아요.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정도가. 또 하나는 저거는 눈 안에 넣어서 안쪽에서 쏘는 거잖아요. 수술할 때 되게 입체적으로 잘 보여요. 훨씬 더 수술이 안전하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어려운 케이스라고 백내장에서 하는 게 동공이 작다거나 뭐 눈이 작다거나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, 그런 케이스에서도 스마트 백내장 수술로 하면은 이점이 훨씬 많아요.
오히려 단점이나 뭐 이런 건 없나요?
단점이 전혀 없죠.
병원에서는 금액을 딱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. 비싼 걸 쓰더라도 저희가 받을 수 있는 돈은 똑같은데 스마트빔을 저희가 했을 때 당연히 돈이 더 많이 들겠죠. 근데도 하는 이유는 환자분들이 좀 더 편하고 수술의 예후도 훨씬 더 좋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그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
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이라는 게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걸 저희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조건들이 있더라도 환자분들한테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